여행자, 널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으니 시간 날 때 백마여관으로 와보거라.
어? 방금 자백 목소리인가? 안 보이는데. 혹시 이건 선인의 전음? 우리 백마여관에 가볼까? 자백이 안 보이네. 우리 보고 오라고 하지 않았나? 어디 간 거지? 어? 이 우산 낯이 익은데 어디서 본 것 같아. 응, 그런 것 같네. 근데 왜 우산을 여관 입구에 두고 갔지? 아이고, 어떡해. 이러다가 밥 먹으면서 젓가락 찾게 되는 거 아니야? 어휴, 빨리 찾아보자. 우산이 아니면 뭔데? 어디 봐봐. 으아! 뭐야? 우리가 어떻게 여기 온 거지?
어때? 내가 준비한 선물이 마음에 드나?
자백! 너 여기 있었구나! 이 우산은 뭐야? 갑자기 슝 하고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어.
너희도 기억력이 좋지 않은가 보군. 전에 나랑 탔던 걸 벌써 잊은 것이냐? 이러면 좀 기억이 나겠지?
아, 이건 달 궁전 마차잖아! 어쩐지 눈에 익더라.
<laughs> 기억 속 마차를 본떠 만든 것일 뿐이다. 이것도 여행자가 가져다준 그 옥증표 덕분이지.
아, 전에 뭐 하나 만들어주겠다고 한 게 이거였구나.
그래, 이 옥증표로 만든 마차는 너희를 목적지까지 빠르게 데려다 줄 수 있어서 여행에 꽤 도움이 될 게다. 받아두거라, 두 안내자여.
대단해. 그냥 한 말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만들어내다니.
나도 처음에는 옥증표의 연기가 다 흩어져 시간이 좀 걸리겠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다행히 여기는 치목협곡이었지.
응? 치목협곡이 왜?
우리가 지금 치목협곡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느냐?
유롱항?
<laughs> 아직 이곳에 대해 잘 모르는군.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리월의 지맥이 교차하는 8개의 주요 지점 중 하나다. 넌 내 생각보다 이곳을 더 잘 아는구나.
아! 나도 생각났어! 지맥의 팔문 말이지?
그래, 이곳은 팔문 중 하나인 대길문, 생문의 중심지니라. 생문은 성장과 번영, 만물의 소생을 관장하지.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옥증표의 연기를 보충해 마차를 만들 수 있었던 게야.
우와, 그 정도로 효과가 대단하다고? 치목협곡은 풍수가 좋구나.
그래, 이곳이야말로 너희가 평화롭게 살아갈 곳이겠구나.
너희?
아니다. 자, 다른 볼 일은 없으니 너희 할 일을 하러 가보거라. 나는 산을 더 거닐 생각이니 여기서 헤어지자. 천만에 네가 날 깨워주었으니 오히려 내가 빚을 졌지. 나도 그에게 같은 말을 했다. 그리고 그를 통해 네가 긴 여행을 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지. 다음 목적지는 저 먼 곳에 있는 설국인가? 스네즈나야, 어떤 나라인지는 잘 모른다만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길이라면 순탄치만은 않을 테지. 앞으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날 찾아오거라. 그래, 잘 가렴. 취할 것과 버릴 것은 때에 달렸고 나아갈지 물러설지는 내게 달렸지.
얏!